마신다고 생각을 하면 마시잖아요. 생각만 해도 에너지가 올라간다. <laughs> 이게 연구 결과 나왔어. 그래 좀 보고 싶어서. 그 플라시보 효과라고도 얘기하죠. 좀 그거랑 예, 이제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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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랑 좀 관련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지금 대화방에서 커피는 생각만 해도 좋은 거 이러시는데 <laughs> 딱 그 얘기가 맞는 것 같아. 자, 커피는 생각만 해도 좋은 거, 음에 좋은 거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재밌어요, 이런 것들 보면은. 자, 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좋아. 화면에도 좋죠. 음. 그럼 제가 돈 번다고 생각하면 돈 많이 벌어지나요, 역시? 그것도 해보고 싶은데. 커피는 딜리셔스, 맛있고 에너지가 막 떨어질 때 그거 효과를 높여준다. 그러나 야, 정직하게 말해보자. 굉장히 심각한 부작용도 있다. 아, 잠깐, 아, 대화방에서 지금 서동이 얘기했는데 저걸 제가 답을 해드릴 수는 없고 이걸 얘기하는 동안에 끝나고 얘기해드릴게요. 아, 맞는 얘기예요, 서동현님 얘기는. 근데 기사를 읽어야 되기 때문에. 뭐 어쨌든 간에 이 커피의 부작용에 대해서는 보통 잠자는 걸 리서치 하시는 분들, 숙면 리서처 분들이 많이 말씀을 하시고요. 요, 요 책, Why We Sleep 이 책 있죠? 요 책 제가 알기로 최근에 그 빌 게이츠 아저씨가 작년인가 올해인가 작년 언제쯤에 반드시 읽어야 될 책으로 반드시 읽어야 될 책으로 추천한 게 있어요. 저도 언젠가 읽으려고 생각하는 건데 저도 어디 적어놓고 까먹기 전에 적어놓고 해야겠네. 그래서 요 책을 보면은 다양한 내용들이 있나 봐요. 굉장히 여러 군데서 얘기가 많네요. 읽어봐야겠다. 뭐 brain, 카페인이 아까 brain에 뭐 다른 receptor 쪽에 영향을 미쳐갖고 뭐 피곤해진 걸 막다가 갑자기 크래쉬 나게 한다. 이거는 앞에 기사에서 읽었었죠. 어, 늦게 마시면 뭐 잠을 못 잔다 이 얘기도 했고, 그래서 오후 네 시에 미팅 있거나 이럴 때 피곤해 죽겠는데 안 마실 수 있냐. 그래서 뭐 이렇게 한 다음에 밤새, 밤새 막 애들 깨갖고 우엥 우는 애도 있지. 그것처럼 된다는 거예요, 밤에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런 거예요. 그러면은 커피를 마실 수 없는 상황, 오후 네 시, 다섯 시 이런 경우에 아, 그냥 이거에 대해 생각을 해봐라. 그래서 어떤 스터디가 그럴 수도 있다라고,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그냥 사이드 이펙트는 죽어도 없을 거다. 그렇게 얘기했고, 그냥 커피에 대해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약간 커피를 마시는 것만큼 물론, 물론 작용이 있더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스터디는 굉장히 단순했다고 하고요. 어, 이게 어떻게 했냐면은 어, 그 참여자들한테 커피에 대해 생각을 하게 했는데 그 두 가지 방법으로 했나 봐요. 둘 중에 하나로. 하나는 미국의 이제 가장 유명한 아침 커피 브랜드겠죠. 그거용으로 광고 문구를 만들어 봐라. 그게 하나였고, 두 번째는 그거에 대한 기사를 읽게 기사를 읽게 시켰나 봐요. 그리고 그 사람들의 뭐 정신적인 뭐 흥분 상태인데 뭐 얼마나 깨어 있냐겠죠. 그거를 어, 테스트했는데 그게 심장 뛰는 거 박동수하고 어, 얼마나 잠 깨어 있다고 생각하니라고 질문을 해서 이제 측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커피에 대해 생각해 보거나 어, 커피를 뭐 생각하게 만들어 주거나 그 사람들의 실제 이 alert가 좀 깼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본인 스스로 말할 때도 그렇고 심장 박동수에도 그랬더라. 그래서 그 비교군이 차 마시는 거 비교. 그죠? 어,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음, 훨씬 더 집중을 잘하더라. 근데 되게 웃기게도 그 Fast and Furious 영화 있죠? 그 자동차 경주하는 거. 그거를 봤대요. 거기서 또 이게 뭐, 뭐 굉장히 뭐 흥분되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니야. 막 달리고 그거를 봤, 같이 보여줬는데 역시 그 효과를 또 높이더라. 그에 비해 약간 그냥 잔잔한 영화들은 그러지 않았고 좀 약간 사이비가 <laughs> 끼가 있는데 뭐 몇 명을 했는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그럴 수 있다. 그럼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피곤할 때 유튜브 보시면서 막 아, 좋아 말까 아니면 힙합 음악 들으시는 분도 있잖아. 그것도 관련이 있다는 얘기지. 근데 그건 우린 알잖아 이미. 그런 거랑 좀 관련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피곤하실 때마다 포프TV 보면서 힙합 음악 들으면서 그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어쨌든 좀 주의를 하라는 얘기는 있고요. 비피에스가 뭐야? 어, 얘네 지금 리서치 한 애가 비피에스인가? 어쨌든 이 방식이 약간 좀 이제 뭐 문제도 있다고 보이고 그리고 이제 연구한 사람도 좀 더 연구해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리고 뭐 자세에 따라 좀 다르다 이런 얘기를 한 거고 뭐 그렇대요. 응, 응. 뭐 특별한 특별한 건 아니고 뭐 그냥 그럴 수도 있다. 뭐 이런 거는 뭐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건 나쁘지 않겠지. <laughs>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럴 수도 있다.